행복한 우리아이 사진전은 유월 칠일부터 칠월 십오일까지 접수받고 있습니다. 가족 부문 두 점, 어린이집 부문 한 점, 센터 부문 한 점 접수 가능하며 주제는 행복입니다. 지금부터 접수 방법을 안내드리겠습니다. 먼저 안내드린 홈페이지로 들어가 로그인 또는 회원가입을 합니다. 그리고 홈페이지 메인 화면에 있는 행복한 우리아이 사진전을 클릭합니다. 그리고 화면과 같이 클릭해 진행합니다. 접속한 화면 하단으로 내려가면 접수하기 버튼이 보입니다. 접수 안내창에 들어오신 화면입니다. 먼저 가족, 어린이집, 센터 중 해당되는 부문을 선택합니다. 접수센터는 경기, 안성시 육아종합지원센터로 선택합니다. 이후 개인정보를 입력하고 작품명과 설명을 적습니다. 다음 사항에 맞춰 출품해 주셔야 하니 참고해 주세요. 시상은 다음과 같이 진행됩니다. 전국 시상 외에도 안성센터 자체 시상도 있을 예정이니 많은 분들께서 좋은 결과를 얻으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지원 부탁드립니다. 문의는 육칠육에 이구구일 번으로 전화주세요.